네, 자, 오늘 모두들 즐거우셨나요? 잘 안 들리는데요. 별 재미없으셨어요? 즐거우셨나요? 네, 여러분이 즐거우셨다면 저희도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낸 것 같아 기쁘네요. 네, 그럼 저희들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아직 한 팀이 남아있죠. 청년부 남아있습니다. 예. 매년 특색 있는 무대 구성으로 멋진 무대 보여줬던 청년부인데요. 예, 마지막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매년 특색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기대 절대 하지 말라는 청년부 회장이 저 뒤에서 말하네요. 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참. 알겠습니다. 마지막 팀입니다. 청년부 다 같이 외쳐봅시다. 청년부!
나와주세요.
김주석 집사님, 저기 마이크 테스트 좀 할게요. 밸런스 좀 맞춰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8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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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보드 한 번만.
모니터 잘 안 들립니다. 하나, 둘. 모니터 잘 안 들립니다.
9번, 9번 모니터가 잘 안 들립니다.
9번이요, 9번. 하나, 둘, 하나, 둘. 아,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거룩한 밤 하늘의 금별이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했네.
온 세상 알도록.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 탄생했으니 가장 큰 왕이 나셨다네. 예수는 만왕의 왕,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그의 강한 능력의 손길이 병든 자 가난한 자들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시네. 그분은 평강의 왕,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온 세상 통치할 메시아 주께서 온 우주 다스리니 그 나라 영원하리라. 왕께 경배하세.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우리의 왕이 나셨다.
크리스마스야! 크리스마스야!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너 이번에 뭐 할 거야, 크리스마스 때?
크리스마스 때 뭐니 뭐니 해도 댄스 파티지.
아, 야,
그래서 나 매년 그랬듯이 줌이랑 수영이랑 같이 나이트클럽에 갈 거야.
그래? 와, 멋진데. 그래서 경주 너도 갈 거야?
올해도 아직 안 끝났거든.
아, 그래? 어, 미안하다, 야. <laughs> 다시 한번 해줄래?
올해도 바로 댄싱 퀸을 나지.
아, 너무, 너무 멋있다, 야. 그래서 나 너무 궁금하다. 경주 너 갈 거야?
너무 격 떨어지는 것 같아.
아, 그래?
그런 건 옛날에 뗐었어야지. 요즘 나의 에너지 공급이자 나의 힐링 되는 곳을 알려줄까?
뭐야, 어딘데?
이거 좀 봐줄래?
이거 뭐냐, 이거?
이거 그 여자들의 로망이라는 그
그 채널 가방 아니냐, 이거? 야, 이거 얼마냐? 한번 만져보자, 야. 야, 아이고, 야, 그래, 미안하다.
이게 떼탄다. 48개월 뭐.
어, 뭐라고? 무슨, 몇 개월?
기랑이 넌 크리스마스 때 뭐 할 거니?
나 크리스마스 때? 나는 남자친구 만들 거야! 하수아, 왜? 하수아! 미안하다. 요새 너무 외로워가지고 막 밤이 혼자 막 너무 춥고 막 그렇다 요새. 아, 씨. 야, 소개 좀 시켜주라, 야.
내복 입어라, 야. 내복 입어, 내복.
나 남자친구 만들면 안 되냐?
내복 입어. 안 돼, 안 돼.
아, 왜 그러냐? 아무튼 야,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크리스마스 그냥 셋 다 즐거우면 되는 거 아니냐? 야, 완전 신나게 즐겨보자, 크리스마스. 야, 안녕.
백화점 한 바퀴 돌고 갈게.
아, 그래, 그래라, 안녕.
Don't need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yeah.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Don't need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Don't care about the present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don't need to hang my stocking there upon a fireplace. Santa Claus will make me happy with a toy on Christmas Day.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Ooh, Jesus, I don't need to hang my stocking there upon a fireplace. Santa Claus will make me happy with a toy on Christmas Day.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Ooh, Jesus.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어느 팀인가요? 아, 너무 잘했다. 방금 무슨 팀이었나요? 이거 뭔가요? <laughs> 이거 뭔가요? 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너무 잘했다, 그죠? <laughs> 네, 마지막 팀인 두드림 청년부까지 만나보셨는데요. 오늘 정말 즐거우셨나요? 네, 저희가 보여드렸던 무대 팀들의 모든 무대가 정말 주님께서도 기쁘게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다소 매끄럽지 못한 부분은 약간의, 아주 약간의 애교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예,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청년부 박건하.
이기량이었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한 5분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또 장년부에서까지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 수고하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하시고 가르쳐주신 교사 선생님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즐겨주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군인 오빠들 일어나 주세요. 군인 오빠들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년에는 하나 준비해 오세요. 네, 꼭 기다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늘 볼 때마다 감격스럽고 기쁘고 너무 사랑스럽고 그래서 뭐 해줘야 될까요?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후원해 주셔야 되고 힘을 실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치겠는데 교육위원장 장로님 어디 가셨습니까? 벌써 가셨습니까? 조기동 장로님 2012년도 조기동 장로님, 야, 자기가 뭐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지금. 우리 교육위원장 장로님 한번 기도하시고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뀐 줄 알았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심을 환영하며 찬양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사랑하여 주셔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주님의 은총을 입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2000년 전에 이 땅에 저희들의 죄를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참으로 이 변화되는 세상에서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거슬러 말씀을 지키며 주님 영광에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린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배움에 있는 이 젊은이들의 앞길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어려워지는 세상 가운데서 진리를 지키며 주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승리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자라서 이 나라의 기둥같이 쓰임받게 하시고 이 나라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위대한 인물들로 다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특별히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군인 형제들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앞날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며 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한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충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사회를 보신다고 수고하신 분들 빼먹었습니다. 한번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기량이요, 이렇게 날씬해질 줄 누가 알았습니까? 네, 박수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청년부 또 역시 실망시키지 않고 잘해주셨습니다. 청년부 한번 일어나 주십시오. 어디 가시세요, 청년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너무 귀엽게 하셨고, 유초등부 너무 씩씩하게 하셨고, 중고등부 너무 새싹처럼 잘해주셨습니다. 오늘 색소폰 너무 감미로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박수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